자, 여러분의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생방송으로 지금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또 어린이 친구들 2명 앉아있죠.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 먼저 물어볼게요. 자기소개 좀 할까요? 네, 얘기하면 돼요. 마이크 잡고 얘기해요.
동인초등학교 4학년 이채원입니다.
네, 동인초등학교 이채원. 네, 그리고
동인초등학교를 다니는 4학년 8반 김희주입니다.
아, 희주. 희주 둘이 같은 학년 동갑이에요?
네.
네, 반도 같아요?
네.
아, 저 친구 왜 안 들어왔어, 그러면?
들어가기 싫대요.
아, 나오기 싫대. 부끄러워서.
네.
아, 뭐 부끄러워. 친구들 다 나오는데. <laughs> 자, 생방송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 구리 전통시장 왔잖아요. 오늘 왜 왔어요?
놀러요.
아, 놀러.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왔어요?
아니요.
아, 그냥 오니까 뭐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오늘 뭐 했어요? 와서?
비누 만들기 체험했어요.
아, 비누 만들기 체험. 어땠어요? 비누 만들기 체험.
재밌어요.
재밌어. <laughs> 그리고 비누 만들기 체험 말고 다른 거 한 거 있어요?
립밤 사고, 불량식품 샀어요.
아, 립밤도 사고, <laughs> 불량식품 먹으려고?
네.
아우, 잘했네. <laughs> 아우, 잘했네. 또, 뭐 또 했어요?
커플 반지 샀어요.
아, 커플 반지 이렇게 화면에 보여줄래요? 이렇게? 여기, 저거 보면 안 보이잖아요? 가까이 대고, 이렇게 가까이. 네, 가까이. 네. 커플 반지 여기. 아, 분홍색 세 명이 같이 이렇게 커플 반지 샀구나. 이쁘네요. 그러면은, 네, 이름 까먹었어요, 아저씨가. 이름 뭐라 그랬죠?
김희주요.
희주랑,
이채원이요.
아, 채원이하고 희주하고. 그리고 저 친구는 뭐예요? 이름이?
오서연이요.
서연이. 그럼 셋이 단짝 친구구나.
네.
아우, <laughs> 오늘 재밌겠다. 오늘 이거 지금 아저씨랑 방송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녹화가 되고 있어요. 방송도 스마트폰으로도 볼 수 있고. 그 방송이거든, 지금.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 알아요? 유튜브?
네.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내일이나 모레쯤에 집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시준의 부모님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어요. 그럼 집에서 엄마나 방송 나왔다고 자랑하면 돼요.
네.
알았죠?
네.
네. <laughs> 오늘 그럼 재밌게 놀고 마무리까지 몇 시까지 놀 거예요?
계속.
계속 <laughs> 엄마한테 늦지 않게 들어가야 돼요.
네.
알았죠?
네.
그러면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뭐 선생님이라든지 친구라든지 부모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요. 한 명씩. 네.
네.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네, 여기 요거 보고 얘기하면 돼요. 카메라 보고 얘기해요. 엄마한테.
엄마, 나 가수 되고 싶은데 가수하면 안 돼요?
가수하고 싶은데 엄마 허락 안 해줘요?
네. 엄마가 힘들다고 하지 말래요.
아, 그래요. 그럼 노래 한번 해봐야죠. 노래 한번 해봐야지. 가수가 꿈인데. 자, 하나, 둘, 셋, 넷.
어떤 노래?
아무 노래나 해봐도 돼요. 가장 잘하는 거.
아니,
아무거나 해봐요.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가요로 해야 돼요?
네, 아무거나 괜찮. 가요도 좋고 팝도 좋고. 자, 하나, 둘, 셋, 넷.
솔솔 부는 봄바람. 아, 못하겠어요. <laughs> 네.
<laughs> 아, 못하겠어요. 아, 잘했는데. 노래 잘하네. 솔솔 부는 솔바람. 5월달에 원래 그 자주 나온 노래잖아요. 그거 동요.
네.
그래. 나중에 오면은 끝까지 들려줘요.
네.
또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부모님한테? 친구한테나.
친구한테요.
내 친구한테 얘기해봐요.
저 친구한테 하고 싶어요.
네네, 뭐 얘기해요.
너무 잘 삐치지 말라고.
아, 너무 잘 삐치지 말라고. <laughs> 삐치지 말래요. 알았죠? 삐치지 마요. 자, 그리고, 자.
저 친구한테요.
네네.
좀 방송 나오면 어떠냐고 왜 숨냐고.
아, 방송 나오면 왜, 아, 괜찮은데 왜 숨냐고.
사각지대에 숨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도 뭐 오늘 뭐, 그래도 좋았네요. 같이 방송 출연해가지고, 그죠?
네.
네, 부모님한테 할 말 없어요?
글쎄요.
<laughs> 할 말 없어요. <laughs> 그래요, 알았어요. 오늘 출연해서 고마워요.
근데 이거 제목 어떻게 떠요?
아, 제목, 구리 전통시장이라 치면 돼요. 유튜브에 검색할 때 구리 전통시장이라 치면은 나올 거예요. 오늘 말고 한 이틀 정도 있다 검색하면 두 사람 얼굴 나올 거예요. 알았죠? 이틀 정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검색하면 돼요. 오늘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우리 두 분이 신청한 노래 들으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신청하신 곡 제목 뭐죠?
엑소의 으르렁.
네, 마이크 대고 얘기할게요.
엑소의 으르렁.
함께 듣겠습니다.
Yeah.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지금 위험해.
잘 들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